있으면은 조항을 지금 하나씩 해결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이거 영원히 못해요.
못해요. 합의 안 보면 못해요.
그러니까 자, 문제되는 걸 뭘 지적을 하시면 그게 과연 그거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인가가 우리가 같이 고민하자고 이게 모인 자리예요.
어떤 한, 한쪽이 내려앉아야지 이거는 도대체 이룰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그걸 제가 여쭤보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지금 어떤 걸 주장할 때는 나름대로 이유를 대야 그 이유가 합리적인가를 우리가 한번 판단해 보자는 거예요.
그 이유가 총회를 통과 못했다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자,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안다고
와, 나 오늘 저걸로
끝났다는 이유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법무법 취지가 뭐냐고요?
오늘 회의 안 된다.
변호사님, 이제 우리가
예.
진짜 사장님 왜 그런
우려하는 것도
예.
거예요?
당연히 우리는 조합원을 총회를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어?
만 우리도 뭐 그걸 고대하고 있는 거고.
예.
근데 우리 지금 예, 우리가 뭐 정식 어떤 어, 단체도 아닌데 회의 합의를 했, 했다고 해서 그걸 해가지고 만약에 타인이 그걸 가지고 소송을 제, 제시하면
합의를
그래, 그래. 어.
그럼 그, 그게 무효가 될 수 있는, 법적으로는 분명히 무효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려하는 거예요.
자, 아니. 자. 자, 자, 자. 그래서 제가 여쭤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제가 일단 한번 법적인 판단을 해보겠다고요. 자, 그거는 됐고, 자, 그 얘기를 자꾸 하지 마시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자, 총회를 통해서 정관, 그러니까 선거관리 규정을 승인받아야 되는지 여부는 한번 검토해 볼게요.
예, 예.
자, 검토해 보는데, 자, 그 근데 이, 그러니까 그거는 됐고, 그 다음에 뭔가 두 개의 내용이 다르다면 내용이 그 다른 가장 큰 쟁점이 뭐냐고 했는데, 자, 이 지금 이쪽에 우리 그 지킴 쪽에서 말씀하신 거는 그 지금 오에스 요원의 동원과 기명 투표죠, 그죠?
예, 기명투표.
아, 그게 그 조합선거관리 규정에 따르면 가능하도록 돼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조합선거관리 규정이 어디에 그런 조항이 있나요, 혹시?
예, 예.
아, 아니 이쪽에서 지금 우리 정상화 쪽에서 대답을 못 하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어, 오에스를 가지고 예, 오에스를 어, 서울시 표준 선거관리 규정에서는 직접 투표하고 비밀 투표를 갖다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예. 예.
예, 예.
하라라고 선거관리 규정이 돼 있다는 거고, 예.
그래서 제삼자가 인편 투표를 할 수 없다라는 거 하고 비밀 투표 어디 선관위 규정이요?
예. 그게 금지가 몇 조에 돼 있죠? 혹시 아세요? 예. 서울시 선관위 규정에.
서울시 표준에
부정선거의 단속 조사가 있고, 어,
예.
어, 그렇게 하시죠. 저도 오늘 야근을 다 하고 내일 들어가거든요.
공정선거지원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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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그 선거관리 규정의 어, 제삼 조 기본 원칙이 어, 삼 조의 이 항 선거는 직접 투표, 보통 투표, 비밀 투표, 평등 투표를 갖다 기본 원칙으로 한다.
예. 어, 그거는 이제 어째, 어, 삼 조 일 어, 원칙, 선거의 원칙이라 그러죠?
예. 예, 예. 그리고 이, 이건 또한 여기 대해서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지난번에 정상화 측에서
예, 예.
아니
예.
자, 그거는 제가 다 아니까.
예, 예, 예.
자, 자, 됐고. 그러면 오케이.
예, 예.
다른 그, 그러니까 오에스 요원을 두지 못한다라든가
지금
그러니까 제삼자의 인편 투표를 금지한다고 돼 있습니다.
또는 저는 제삼자 인천 인편 투표를 금지한다는 어디 있죠?
예.
취지문에도 있고요.
예, 취지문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 원칙은 있고, 아, 직접 선거의 필요성. 근데 이거는 지금 선거 방법 저건데 정리해 놓은 건데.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도 그러니까 제삼자 인편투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문제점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근거 규정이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에 따를 때 어디 어디 있죠 혹시?
아, 제, 제십이 조.
십이 조.
예, 선거 관련 조합의 지위 해가지고 주 여기 오에스 홍보회원 등 불공정 개입 프로.
예, 예. 주 법령 및 규정의 정사와 관련하여 업무지원 주장 등에 대한 거냐면 불공정 개입을 불허하는 것이 이거 이건 업무지원 조치입니다.
자료를 하나 빼놓고
자, 어, 예. 그거 저기 좀 한번 좀 더 정확하게 명확하게 근거 규정을 좀 찾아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그 정상화 쪽에서는 어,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 말고 이 선거관리 규정을 따를 때, 예, 예, 예.
예, 이제 또 한 가지 차이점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조합 선거관리 선거에서는 선거관리 규정에서는 어, 어찌됐건 금품을 지급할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예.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
아니, 아니.
아, 선거관리 규정.
기존 조합, 기존 우리 조합, 예, 예.
그러니까 그 근거 조항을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예.
몇 조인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 이건 따로 제출해야 되는데요.
예.
서울시 표준이 아니라 그 이천십오 년에 행정업무 규정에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합 선거관리 규정 제가 지금 갖고 있거든요.
예, 예.
십일 장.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어디에 그러니까 그런 규정이 있나요? 금품 제공이 가능한 근거 규정이?
아, 구조, 조합원 총회 의결 참여수당 지급.
구조요?
예.
저한테 있는 십일 장 선거관리 규정 이거하고 다른 건가요, 지금? 그, 그, 그,
아, 그거는 저기 선거관리 규정만 있는 거고요. 제가 드린 거는 저기 이거는 저기 전체 정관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다면 전체 정관에서 선거관리 규정은 백삼십칠 조부터인데?
잠깐 찾아봐요.
그 총회 책자 저 사무장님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지금.
자, 백이십이 페이지.
총회 책자 한번 볼까요?
예. 칠십, 제구조 칠십삼 조거든요.
예, 예.
삼 조 뭐가
아, 이게 이건가요? 이천십 지급의 수당의 본인 또는 대리인 참석 조합원을 서면 결의서 제출 후 총회 참석 조합원 통합 지급 금액.
칠십 조합
아, 십분의 이상이요? 아, 총회에 참석할 때에 수당을 지급하기로 이렇게 이 조합 총회에서 결의를 했던 건가요, 이게?
네,
네.
이천십오 년에?
거가비 제공 사항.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선거와 일반 총회와 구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선거 총회에도 지-, 이, 뭐야, 금품을 지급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 표준하고 지금 기존의 조합 행정 업무 여기 선거관리 규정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집니다. 오에스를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비밀 투표를 할 수가 없고, 그게 기명 투표죠. 그리고 금품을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서울시에서 표준선거관리 규정 제정 취지 자체가 비밀, 직접, 보통, 평등 이거 취지에 완전히 어긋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지금 이쪽 그 말씀 다 하셨어요? 네, 그, 그, 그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그 정창화 측에서는 어떻게 그런 걸 하자는 취지인가요?
일단 기명 투표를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예.
여기 공유지분도 공유자도 많고 뭐 다주택 다공유자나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네.
음, 음,
그거에 대한 투표권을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리고 뭐 대표자 선임 여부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기명 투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서울시에서 진행한 시행하는 그 임원 직무 교-, 그 교육을 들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거기서 들을 때 서면결의 필요성을 오히려 그쪽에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사전 투표를 하지 않으면 총회 선거를 거의, 거의 대다수의 사업장에서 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에스를 쓴다 이런 게 아니라, 네.
자, 그러면은 자, 자, 이건 어때요? 지금 금품 지급, 수당 지급하고 그다음에 오에스 요원 동원은 어때요?
그거는 오에스는 저도 반대예요.
오에스는
반대.
지금
저희들도
네.
오에스
네.
오에스 동원 요원은 반대.
홍보 요원은 이게 전에 이게 조합 그 저기 저 투표 어, 선거관리 규정에도 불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기 저거는요? 예, 자, 어, 자, 추수, 어, 투표 참여자에 대해서 금품 지급은요? 수, 수,
그거는 이미 협의한 사-, 사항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조합원들한테 어차피 나가야 될 돈이었잖아요.
음, 지급해야 된다.
그 전에 오에스를 써서 계속 나갔던
공화비로 나가
음, 음,
것들이니까 조합원한테 직접 주-, 주는 거는 상관없다고 봅니다.
음. 지금 보면은 지금 어떻게 했나?
그거는
지급 금액이 어,
그 삼분의 이일 때하고 과반수 참석할 때하고 뭐 십만 원, 칠만 원 이렇게 그거는 총회 규정으로 저 통과가 된 사항입니다.
음, 십만 원에서 칠, 칠만 원이네, 그죠? 네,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자, 일단, 자, 합의된 내용을 정리할게요.
예. 예.
오에스 요원은 사용하지 않는다.
예.
네,
합의됐죠?
예.
네,
합의됐습니다. 그건 합의됐고, 그 다음에, 어, 수당 참여, 그러니까 투-, 총회 참석 수당 지급. 그건 일단은 여기에는 그 이게 총회를 통해서 의결된 거네요, 그죠? 근데, 어, 십만 원이나 칠만 원이라든가 이런 금액 정도인데, 지금 오만 원에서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네 보니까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까지 있는데, 어, 이거는 어차피 참석하는 사람한테 주는 거니까 참석률을 높이는 의미에서는 뭐 간-, 나쁘지 않지 않을까?
변호사님, 이
네.
예, 예,
논의가 저, 저 부차적으로 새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일단 서울시가 이 규정을 만들면서 모든 조합이 일 년 내에 이것을 재개정을 의무적으로 하라고 강,
예, 예.
그건
그,
재개정 의무적으로 하라고요?
아닙니다.
했어요.
그거는 뭐예요?
그냥 그대로 읽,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 그 규정에 있는 내용 몇 조에 어디 있는지를 얘기해.
예.
우측에 이, 어, 이, 이, 그게 이 서울시 표준선거관리 규정이 고시된 이후 일 년 이내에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 총회 다, 총회, 선거 총회 할 게 아니라 규정 정하는 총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예. 이게, 이게 이제 저긴데 시는 일 년 내에 재개정을 이 기간 내에 총회를 선거할 규정 의무적으로 재개정 운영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동안 총회가 없어서 개정을 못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예. 아니, 이거는 지금 이, 이 규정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경과조치 이 규정 전에 인가 승인된 조합 등의 선거관리 규정은 제일 조의 시행일부터 일 년 이내에 추진위원회 대의원 또는 총회를 거쳐 개정된 규정에 적합한 선거관리 규정을 개정해야 된다.
네네네. 그렇죠. 근데 저희는 총회가 없었으니까 개정이 안 된 것뿐이죠.
음.
근데 저희 행정 얘기해 보면
그러면은 음.
그거는 잠깐만요.
예.
변호사님 잠깐만요.
예.
총회가 없었으니까 개정이 안 됐다.
음.
정확하게 구월 일 일 날 총회를 하는데 그거는 부결시키자고 그래서 안 했지.
그 내용은 저희가 열 개의 안건이 있으면 열 개의 안건에 다, 다 동의를 못하더라도 부결할 수 있는 거예요.
총회가 없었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행, 그 말씀하신 표준선거관리규정을 반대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아니 여기 친항에 넣어가지고 어.
그, 아, 그리고 변호사님, 저희가 이, 저, 선거를 어떤 식으로 치르자고 했을 때 선거관리 규정을 준용해서 하기로 이미 비합의된 내용인데 저희가 이런 논의를 하는 저희 가치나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음. 자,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어 이런 조치가 부, 이제 부칙이 있으면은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양 당사자가 합의를 했고 그것이 잘못된 결론에 도출되더라도
왜냐하면은 아니 양당사자 아니 양당사자라는 게 전, 그러니까 조합원의 전원을
아, 양 당사자 합의를
그러면
그러니까 총회를 거친 건 아니니까.
아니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합의되는 모든 내용들이 향후에 다른 반론이라든지 이의제기가 있을 때 그 합의를 효력을 상실하게 되는데 그럼 이런 자리의 의미가 뭐가 있습니까?
음. 그 아니 아니 그거 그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고 그건 아닌 것 같고
적법하게 해야만 이것도 유효한 거예요, 이게.
불법을 주장하는 것뿐이죠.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시죠. 아니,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잠깐만요.
총회하고 선거는 틀리지. 총회는 응?
자 이렇게 하시죠. 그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고 제가 나온 쟁점도 알겠, 알겠어요.
금품을 받고 이렇게 하지만 선거는
잠깐만.
정확히
자
아울러서 네.
해야지.
저
저희 저희
잠깐만요.
하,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일전에 이 정사층에서 가처분 결정문을 갖고 와서 서면결의서를 사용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취지의 결정문을 공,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아, 자 죄송합니다. 그 서면 결의서 사용 여부는 그 선거관리 조합 선거관리 규정에는 어디에 있나요? 서면 결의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부분.
죄송합니다.
예? 명문화된 건 없어요? 그럼 조합 선거관리 규정에 따를 때는 서면 결의서 사용이 가능한가요?
여태까지 이렇게 해왔죠.
예? 아니 관례제가 아니라 규정에.
규정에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에 따르면 어 사실은 서면 결의서는 비밀 투표에 반할 여지가 있거든요.
그럼요.
어.
비밀 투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시죠. 잠깐만요. 자, 그, 자 신속하게 진행하는 게 저도 좋아요. 좋아, 좋은데 그러나 사실은 그러나 이게 문제 좀 적법하게 진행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
그죠? 신속하게 하되 적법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짚을 건 짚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죠.
그럼 저희 행정업무 규정의 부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 뭐 무슨 부칙요?
아니, 저희 이천십오 년에 통과됐다는 선거관리 규정에 대해서 그 부칙 조항이 있습니다.
예. 선거관리 규정의 부칙 조항이요.
예, 예, 예. 맨, 어, 맨 밑, 에, 부칙 제삼 조 적용 내 해가지고 이 규정이 법 등 관계 법령.
어, 어딨나요? 이게 지금 저한테 저한테만 있는 자료가 좀 해놔가지고 뭐를 좀 적어야 될 것 같은데.
다, 다 보여, 보여드리세요.
이게 제출할 자료인데 안 그래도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게 왜, 왜, 왜? 그렇죠. 예, 예. 이, 이게 지금 이천십오 년에 한 조합선거관리 규정인가요?
아, 선거 일정 이제 따로 저, 저희, 저희 이제 판례를 갖다 지금 따로 갖고 왔는데 이게
이게 몇 조 되지도 않네요? 오십오 조, 오십육 조, 오십칠 조 이것만 한 건가요?
빨리 좀 합의를 해갖고 빨리 간다면 빨리 가야지.
잠깐만요.
우리 책자에 있는 겁니다.
그거는
책자에 있는.
어, 예, 오케이.
예, 부칙, 부칙이 부칙 제삼 조 적용 내 이 규정이 법
예, 예. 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 어.
등 관계 법령의 개정으로 변경되어야 할 경우 업무
칠십두 살이나 먹었.
뭐 얼른 해야죠.
규정의 개정 절차에 관계없이 변경된 것으로 본다.
안 해도 괜찮아요.
네, 가만히 계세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법제처에 또 해석을 한 게 서울시 고시가 법령에 해석되느냐에 대해서 법령에 해석된다.
난 옛날 사람.
따라서 이게 변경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지금 취지는, 취지는 이거, 이거, 이거 이후에 선거관리 규정이 만들어졌, 자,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이 만들어졌고 개정이 됐고, 따라서 그렇다면은 그 절차에 관계없이 그거에 따라서 변경된 것으로 본다.
이미 우리가 별도의 총회 없이 바꿔 예.
그런 취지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미 규정인 때에는 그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서울시
그 강행 규정이에요.
그건 강행 규정이에요.
아니에요.
강행 규정이에요.
권고사항이라고 저희는 디, 아까 드린 답변 받은 내용을 드렸거,
강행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게 서울시 표준선거관리 규정은 강행 규정이 아니고 지원 규정이에요.
받았거든요.
강행, 자, 강행, 강행 규정이고요.
지원.
강행 규정이고 그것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인허가 등에서 불이익을 페널티로 받습니다.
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 년 이내.
잠깐만 이렇게 합시다. 자, 쟁점을 좀 정리를 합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잠깐만요. 쟁점을 우리 오늘이 그 삼 차 회의죠. 야, 참.
이상한.
저 변호사님, 요거 제가 서울시 저희들이 질의한 거 하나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자, 이거 보십시오.
응?
서울시 표준선거관리 규정 시행 관련
페널티를 받잖아요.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금융 지원 같은 걸 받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질의응답.
인허가에 제한을
표준선거관리 규정에 당해
페널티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조합의 선거관리 규정으로 채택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조합총회를 거쳐야 할 것입니다.
페널티를 받는.
이. 부칙 제이 조 및 별표 오십육 조에 따라 총회 또는 대의원회에서 의결할 사항임. 삼. 조합 임원 등을 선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임을 고려하여 우리 시에서는 모든 정비사업조합에서 당해 규정을 적용하여 임원 등 선출이 시행될 수 있도록 행정 안내 및 홍보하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규정은.
응?
지금 예,
이거는 강제 규정은
이건 강제 규정이
그 선거관리
아니라고, 강제 규정은 아니고.
아니고
규정을 따르면 지금 위법이니 무효니 말씀하시는데 그 반대예요.
응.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 김 사장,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뭐 진행이 됐을 경우는 누가 딴지 걸어서 만약 소송이라도
아.
근데 왜 합의를 하셨어요?
걸어도 어?
근데 왜 합의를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재심의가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잘못된 거는 다시 따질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왜 합의하셨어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재심의가 있는 거죠.
아니 이게
재심의가.
자, 자,
어디 누가 재심의를
이게 이게
자, 자,
합니까?
협의하는 자리 지금 여기가
자, 번복할 수 없는
잠깐만요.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합의라고, 자,
잠깐만요.
직권으로 봐야죠.
번복할 수 없는 합의라고 다 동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번복할 수 없는 합의라는 게 어디가 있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는 협의하는 거예요.
원칙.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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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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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협의. 예?
하지 마시고.
협의하는 걸 갖다 또.
제가 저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예, 자, 예, 예.
아, 잠깐만. 예.
예, 지난번에 정상화 측에서 어, 동부지방법원 이공일육 카합 어, 효력정지 가처분 사건에 대해서 어, 서면결의서를 갖다 징구하더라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문서를 갖다가 갖고 왔고 문서를 배포했습니다.
음. 음.
전 조합원들에게.
예.
그러니까 오에스 사용이 합법이다라는 취지로 이렇게 어, 발표를 했는데, 그리고 문서에다 이제 문서를 발송했는데 그 지역 성수 이 구역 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있었던 총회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효력정지 가처분은 기각됐으나 본안 사건에 대해서 총회 결의 무효 사건이 무효 판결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서면결의서를 활용하면 무효라고 판결이 이미 났어요.
예,
표준선거관리 규정을 인용하지 않고 서면결의서를 하면 조합원들의 의사결정을 왜곡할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본안 소송에서 지금 판결이 났습니다. 판시가 돼 있어요.
자, 오케이.
예, 그리고 이제 거기다 더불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은 거기에서 어, 애초에 취지는 그, 그 조합도 표준 선거관리 규정을 적용하기 위하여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고 사전에 어, 선거관리 규정을 제정하고서 이 총회에서 선거관리 규정 추인권, 그리고 임원 선임권, 그리고 기타 총회 비용 어, 추인권으로 해서 추인에 의해서 총회를 갖다 개최를 했습니다.
네. 네. 음. 자, 오케이.
네.
됐어요. 자, 그만하시고. 자, 세 가지 쟁점이죠. 하나는 오에스 요원 사용. 그 다음에 하나는 서면 결의서 징구 문제. 세 번째, 어, 그 보수, 수당 지급 문제. 자, 요거 세 개로 압축하면 돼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저희는 표, 표준선거관리 주, 규정을 준용할 것을 지금 고수하는 입장이고요.
네.
그 디테일한 사항에 대해서 협의하는 것 자체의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미가 없다. 자, 그러면 좋아요.
예, 예.
자, 어쨌든, 어, 아니, 아니, 잠깐만요.
우리가 번복할 수 없는 합의라고 이미 이, 이루었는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번복할 수 없는 합의라고 하기에는 예를 들어서 이게 정말로 조합총회 승인이 필요한 건지는 제가 한번 검토를 해볼게요.
이거는 억지죠.
그건 검토 후에 다시 저희 협의하는 게 맞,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그 자, 이렇게 할게요.
억지니까 그걸 가만히 있고요.
자, 지금 자, 그 정리를 좀 정, 정리 좀 해주시겠어요? 일단 쟁점은 어, 어쨌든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 규정 표준 규정을 따르자. 그리고 그것도 우리도 어, 뭐 일 차 총회 뭐 총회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일 차 회의 때 합의된 내용이다.
따르자가 아니라 합의를 주, 합의를 따르자는 거죠. 예.
아, 그런 내용이죠.
그냥 합의 이행을 벌써 삼 차입니다, 지금.
합의 이행이죠.
자, 아니 그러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이거 번번이 회의 때마다 그러니까 유불리를 따지고 합의를
자, 그러니까 제가 정, 자,
저, 저기,
번복하면 어떻게
자, 자,
저기
하십니까?
잠깐만요.
변호사님.
아니 잠깐만, 두, 두 분 다 조용히 하세요.
아, 협의라는 거는 서로가 하나 내, 내려놓는다는
아이,
잠깐만요.
자세로 해야지. 아니 어떻게
자, 자, 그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미 이룬 협의예요.
그쪽에서 저, 어?
이룬 합의라고요. 이미 번복할 수 없는 합의라고 우리가 이미,
이거는, 이거, 잠깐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번복할 수 없는, 어?
이미 명시적으로 다 동의를 해서 박수를 치고 끝내는 합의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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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말, 자, 양쪽 다, 잠깐,
아니 잘못된 게 있으면 우리가 따져볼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어?
네.
잠깐 중단하세요, 양쪽 다 중단. 야, 이 참.
변,
대단하지요?
예, 이,
변호사님, 이거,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동네 이적이요.
아니, 아니, 이제 그만, 그만하시죠.
예,
<laughs>
자, 자,
위원장님, 지금 제가 양쪽에 있는
이 동네 이적이에요.
아, 그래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양쪽에 있던 자기 주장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차피 지금 그 위원장님이 판단했을 때는 오늘 이거 결론 안 납니다.
저 우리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 우리 김현수 원장님. 예, 말씀 한번 들어봅시다. 어, 어, 예, 예.
왜냐하면 여기는
인정.
음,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지금 선거관리 규정, 서울시 선거관리 규정으로 진행하자.
법정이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 선거 과정 규정을 첫 번째 저희가 여기에 문제가 되는 게 서면결의서입니다.
어, 음, 음,
예전에는 항상 서면결의서 조합에서 총회에서 투표가 표가 모자랐기 때문에 여기 부동산들이 서면결의서를 자기가 계약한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들이 관리하지 않습니까?
음.
부동산에서 다 서면결의서 받아줬기 때문에 나중에 선거에 문제가 쟁점이 됐던 거예요.
됐고. 어.
그, 아니 그러니까 그게
돈을 주고 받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자, 잠깐만, 예, 예,
문제가 됐으니까 지금 어차피 서울시 규정도 그렇고 지금 말씀처럼 서면결의서 하자는 거는 오늘 단합이 안 돼요. 이 얘기는 진행하지 더 이상 진행해봐야 시간만 낭비할 뿐이고 그 위원장님이 그걸 이제 검토하셔가지고 정리 다음 주에 정리를 해야 되는 거고, 왜냐면 지금 이 상태에서 계속 제가 옆에서 보면 너무 답답합니다.
예. 음, 알았어. 어.
진짜 빨리 가자고 준비하자는 건데 이쪽에서는 지금 저번 주에 합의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방채를 해야 되고, 여기는 어차피 지킴이에서는 서울시에서 규정을 했기 때문에 그걸 밀어, 그건 조합원들한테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 어.
빨리 가자는 거 중요한 거지.
그래. 자, 어,
그러니까 오늘은 이 상황에서는 결론이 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지-, 선거 날짜하고 그것만 해서 빨리 규정을 해서 정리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 어, 뭐, 일리 있는 말씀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일단 쟁점 정리를 하나 해놓죠. 자, 하나는 어쨌든 서울시 선거관리 어, 규정을 따르자 쪽이고 합의했지 않느냐, 아, 뭐 했고, 이쪽은 어, 선거관리 규정이라는 것이 총회 승인 사항이라는 거네요, 그죠?
선거규정.
총회 승인 사항이고 총회로서 승인된 거는 지난번에 어, 이천십오 년 총회에서 만든 조합 선거관리 규정이다. 그래서 거기에 따르자 지금 첫째 그 취지죠, 그죠? 그 취지고.
문제점을 이제 우리는 지금 지적을 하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됐어요. 아이고 같은 얘기 좀 그만하세요.
예.
참. 제가 그래서 정리를 하잖아요. 자, 어쨌든 그런 얘기고.
아니 그거 때문에 그게 아니에요.
자, 그다음 두 번째는, 자, 그다음에는 이제 그 내부 사항과 관련해 가지고는 어, 일단은 자, 오에스 요원 뭐 그거는 사용하지 않.